자, 오늘은 어, 논설문의 특성을 생각하며 글읽기 어, 활, 어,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음, 논설문 들어가는 단원 도입을 하면서 어, 다양한 주장이 있다 하는 것을 어, 동물원은 필요한가 라는 텍스트를 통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어, 주장과 거기에 걸, 그 주장을 잘 뒷받침해주는 어, 근거가 있어야 하고, 그리고 그 근거는 어, 또 그 근거를 상세 부연 설명해주는 그 상세 설명이 함께 들어가야 한다 하는 것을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어, 논설문의 특성을 생각하면서 한번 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들어가기에 앞서서 논설문의 특성에 대해서 먼저 살펴볼 거예요. 배움 공책에 같이 노트 정리를 하면 좋겠습니다. 예, 논설문의 특징. 어, 일단 논설문은요, 음, 어떤 글인가요? 논설문. 예. 자기가 생각하는 바를 여기다 한번 적어볼까요? 네, 여러분들의 생각 잘 적어봤죠? 예, 논설문은요, 일단, 어, 어떤 문제, 문제를 어, 제기하거나 문제 해결을 목적으로 해서, 목적으로 하여, 어, 자신의 주장과 그에 알맞은 근거를 들어 상대방을 설득하려는 글을 예, 논설문이라고 합니다. 어, 어떤 문제를 제기하거나 어, 문제 해결을 목적으로 해서 자신의 주장과 그에 알맞은 근거를 들어서, 요거는 빼야겠어요. 꼭 상대방이 아니더라도 그 글을 읽는 사람, 뭐, 네, 그 글을 읽는 사람 등을 어, 설득하려는 데 쓰는 글을 논설문이라고 합니다. 논설문은요, 음, 꼭 논설문이 갖춰야 되는 게 있는데요. 첫 번째는 주장이 있어야 되고요.
그 주장을 뒷받침해주는 타당한 근거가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타당한 근거가 항상 일관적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통일성을 갖고 있어야 해요. 어, 토론 등을 할 때 어떤 주장을 내세웠는데 거기에 어, 찬성하는 뭐 쪽에 근거를 내세우다가 갑자기 <laughs> 어, 반대에 해당되는 근거를 갑자기 들이대면, 예, 그러면 음, 주장하는 바가 산으로 가겠죠? 네, 이처럼 논설문에 등장하는 주장과 근거는 항상 일관적이고 통일성을 갖춰야 된다는, 예, 이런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별 하나 줄게요. 자, 그리고 어, 논설문은 모든 글은, 논설문뿐만 아니라 모든 글은 글의 형식이라는 게 있어요. 형식이라고 하는 것은 글을 쓰는, 글이 어떻게 쓰여져 있는가 하는 어떤 구성, 뭐 이런 것들을 말할 수 있는데, 보통 모든 글은, 대부분의 글은 처음, 중간, 끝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논설문은요, 처음에 해당되는 서론이 있고요. 그리고 본론, 그리고 결론, 이렇게 세 개로 예, 형식이 구성되어 있어요. 일단 서론에서는 주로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냐면, 어, 선생님이 논설문은 어, 어떤 문제를 제기하거나 문제 해결을 목적으로 한다고 했잖아요. 그렇다면 이 글을 쓰기 전에 어떤 문제 상황이 나와야 되겠죠? 문제 상황이 나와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나는 이런 주장을 합니다. 라는 게 처음에 나와야 돼요. 그래서 서론 부분에는 문제가 되는 문제 상황이 등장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 자신의 어떤 주장이 들어갑니다. 동물원, 지난 시간에 읽었던 동물원이 필요한가 그 글을 생각해 본다면 처음 부분에 동물원이 어떤 사람에게는 뭐 행복한 나들이의 공간도 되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어, 그 갇혀있는 동물들이 너무나 안쓰럽고 그리고 음, 자유를 빼앗겨서 뭐 슬프다 뭐 이러한 문제 상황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나는 동물원이 있는 것에 찬성한다 라고 본인의 주장이 바로 나오죠. 예, 이처럼 서론에는 문제 상황과 주장이 바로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러면 본론 부분은 무엇이 들어갈까요? 그렇죠. 이 주장에 알맞은 근거. 그리고 이 근거를 상세하게 설명한 부연 설명. 예. 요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 근거와 주장은 반드시 일관적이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왜 이 사람이 그런 주장을 하는지가 여, 뚜렷하게 드러나지가 않기 때문에 어, 설득을 하기가 힘듭니다. 마지막 결론에서는 글의 내용을 요약하기도 하고요. 한 번 더 짚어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자신의 주장을 한 번 더 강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글을 읽는 사람이 이 지은이가, 글쓴이가 어떠한 주장을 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상기시키게끔 예, 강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어, 예, 우리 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교과서 백이십사 쪽. 잠시만요. 전통 음식의 우수성. 먼저 여러분들 두 번 읽어보셨죠? 예, 그러면 지금부터 예, 선생님과 함께 읽어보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요즘에, 요즘에 우리 전통 음식보다 외국에서 유래한 햄버거나 피자와 같은 음식을 더 좋아하는 어린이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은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건강이 나빠지기도 합니다. 어떤가요? 어떠한 문제 상황이 나오고 있죠? 여기까지 예, 문제 상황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 우리 전통 음식은 오랜 세월에 걸쳐 전해오면서 우리 입맛과 체질에 맞게 발전해 왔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우수합니다. 우리는 전통 음식을 사랑합시다. 왜 우리 전통 음식을 사랑해야 할까요? 네, 벌써 딱 나왔습니다. 이 지은이가 주장하는 바는 뭐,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밑줄 먼저 그어보세요. 그렇죠. 여기죠? 우리 전통 음식을 사랑합시다. 네, 그러면 벌써 일 문단의 중심 문장 벌써 나왔어요. 어떤 거죠? 예, 바로 이거죠. 우리 전통 음식을 사랑합시다. 지은이가 일 문단에서 문제 상황을 벌써 이야기하였고요. 그리고 자신의 주장하는 바를 네, 드러냈습니다. 그러면 이 문단부터는 이제 어떠한 근거를 들어서 우리 전통 음식을 사랑을 해야 되는지 그 이유가 예, 나오겠죠? 그럼 한번 읽어볼게요. 이 문단과 삼, 사, 오 문단도 어, 중심 문장도 찾아보고 그리고 근거도 한번 찾아서 밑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단 첫째, 우리 전통 음식은 건강에 이롭습니다. 우리가 네, 여기 근거 나왔죠? 첫 번째, 우리 전통 음식은 건강에 이롭습니다. 그럼 부연 설명 읽어볼게요. 우리가 날마다 먹는 밥은 담백해 쉽게 싫증이 나지 않으며 어떤 반찬과도 잘 어울려져 균형 잡힌 영양분을 섭취하기 좋습니다. 또 된장, 간장, 고추장과 같은 발효식품에는 무기질, 비타민, 비타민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몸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특히 청국장은 항암 효과는 물론 해독작용까지 뛰어나다고 합니다. 된장도 건강에 이로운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우리 전통 음식은 건강에 이롭다. 그 예로 등장한 애들이, 예로 드러나 <laughs> 등장한 것들이 무엇이죠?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일단 우리가 먹는 밥. 예, 밥은 싫증이 나지 않고 뭐든지 다 잘 어울리고 균형 잡힌 영양분을 섭취할 수도 있다. 그 다음 된장, 간장, 고추장 이러한 발효식품. 그 다음 청국장. 예, 요렇게 이러한 예를 들면서 우리 전통 음식은 건강에 이롭다는 것을 예, 근거를 대고 있죠. 그러면 삼 문단으로 가볼게요. 삼 문단. 둘째, 우리 전통 음식을 가까이 하면 계절과 지역에 따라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근거 나왔네요. 밑줄 그어볼까요? 우리 전통 음식을 가까이 하면 계절과 지역에 따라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부연 설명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조상은 생활 주변에서 나는 여러 가지 재료를 이용해 계절에 맞는 다양한 음식을 만들어 왔습니다. 주변 바다와 산천에서 나는 풍부하고 다양한 해산물과 갖은 나물이나 채소와 같은 재료에는 각각 고유한 맛이 있습니다. 이러한 재료를 이용해 만든 여러 가지 음식은 지역 특색을 살린 독특한 맛을 냅니다. 비빔밥의 경우 콩나물을 비롯한 어, 여러 가지 나물에 육회를 얹은 전주 비빔밥, 기름에 볶은 밥에 고사리와 가늘게 찢은 닭가, 닭고기, 각종 나물과 황해도 특산물인 김을 얹은 해주 비빔밥, 멍게를 넣은 통, 통영 비빔밥과 같이 그 지역 특산물에 따라 다양하게 만들었습니다. 김치 또한 어, 시원하고 톡 쏘는 맛이 강하거나 맵고 진한 감칠맛이 나는 등 지역에 따라 다양한 맛으로 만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자꾸 이 음식들이 생각이 나서 잘 읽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네, 재밌네요. 실제 사진으로 같이 함께 보면서 수업했으면 우리 정말 너무 재밌게 했었을 텐데 아쉬움이 커요. 일단 <laughs> 보겠습니다. 네, 어, 우리 전통 음식을 가까이 하면 계절과 지역에 따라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다. 그 예로 등장한 것들이 바로 예, 요 비빔밥이네요. 그쵸? 비빔밥, 전주 비빔밥, 뭐, 해주 비빔밥, 통영 비빔밥 이런 것들. 그리고 또 예시로 든 것이 김치죠. 아이고, 침 나와요? 큰일 났어요. 네, 요렇게 예, 이런 부연 설명을 통해서 아, 진짜 우리 전통 음식은 다양한 맛이 있고 계절과 지역에 따라 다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네 번째 챕터로 가겠습니다. 네 번째 문단. 예, 네 번째 문단. 셋째, 우리 전통 음식에서 조사, 우리 조상의 슬기와 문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요 근거 나왔죠? 예, 밑줄 그어볼게요. 어, 우리 조상의 슬기와 문화를 경험할 수 있다. 음, 좋아요. 한번 볼게요. 우리 조상은 겨울을 나려고 김장을 하고 저장 온도와 저장 기간을 조절해 겨울철에도 신선하게 채소를 먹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삼국시대부터 발달한 염장 기술로 고기류와 어패류를 오랫동안 보관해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농경 생활을 하면서 설이나 추석과 같은 명절에 가족이나 이웃과 함께 세시 음식을 만들어 먹으며 정답게 어울려 지냈습니다. 네. 요 세 번째 근거는 우리 조상의 슬기와 문화. 예로 든 것이 김장. 어때요? 슬기가 들어가 있나요? 문화이기도 하나요? 네, 맞죠? 아주 우리나라의 김치는 전 세계적으로도 인정받는 아주 몸에도 좋고 어, 맛도 있는 그런 좋은 음식이죠.
예, 그 다음 염장 기술. 염장 기술은 무엇인가 하면 음, 염, 소금에 예, 어떤 식재료를 오랫동안 담가 놓아서 어, 보관하는 거예요. 동치미를 예로 들면 어, 물을 음, 소금물에 오래 담가 놓으면 맛있고 시원한 동치미 국물이 나오잖아요. 예, 요렇게. 혹은 어, 생선을 예, 소금에 절여서 보관을 하기도 하죠. 뭐, 고등어 같은 경우. 고등어뿐만 아니라 다른 생선류들도 어, 소금에, 소금에 가득 절여서 예, 보관하는 것을 우리 알 수 있고요. 그 외에도 장아찌류, 뭐 고추장아찌도 있고 무장아찌, 뭐 이런 것들은 전부 어, 소금에 절여서 어, 채소들을 절여서 나중에 김치로 해서 먹는 그런 염장 기술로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상들의 어, 슬기와 문화를 엿볼 수 있습니다. 다음 예, 추석과 설 같은 명절, 명절의 세시 음식, 예, 이런 것들은 어, 우리 고, 조상의 슬기와 문화와 관련된 좋은 예시가 되겠습니다. 와, 좋죠? 어때요? 근거 세 가지가 다 부연 설명이 너무 풍성하고 딱 알맞은 내용들로 아주 일관적이고 통일성 있게 정말 잘 선택해서 잘 썼습니다. 그쵸? 그러면 네, 뒤로 넘어가 볼게요. 마지막 예, 오 단, 어, 오 단원. 아, 오 단원이래요. 오 문단. 자, 읽어보겠습니다. 아, 참, 근데 오 문단 밑에는 또 없어요. 그쵸? 그렇다는 얘기는 오 문단이 서론, 본론, 결론 중에서 그렇죠. 결론에 해당된다는 얘기입니다. 아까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죠? 결론에서는 예, 전체 내용을 요약하거나 혹은 주장하는 바를 강조하거나 한다고 했죠? 정말로 그런지 살펴볼게요. 우리나라 전통 음식은 세계 여러 나라 사람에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우리 조상의 넉넉한 마음과 삶에서 배어나온 지혜가 담긴 우리 전통 음식은 그 맛과 멋과 영양의 삼박자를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전통 음식의 과학성과 우수성을 알고 우리 전통 음식에 관심을 가지고 우리 전통 음식을 사랑해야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앞에 일, 이, 삼, 사 문단을 아주 적절히 요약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중심 문장을 한번 찾아볼까요? 예, 중심 문장은 음, 마지막 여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선생님 집에 밥이 되고 있어요.
우리는 우리 전통 음식의 과학성과 우수성을 알고 우리 전통 음식에 관심을 가지고 우리 전통 음식을 사랑해야겠습니다. 네, 여기 본인의 글쓴이가 주장을 한 번 더 강조한 바로 여기가 바로 중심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과 함께 어, 논설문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네. 요 배움 공책에 적으셨죠? 네. 그렇다면 어, 여러분 어, 교과서에 있는 이 번 문제를 먼저 선생님과 한번 어, 이 번 문제는 선생님과 함, 함께 좀 확인해 볼 부분이 있어서 예, 선생님이 바로 멈추지 않고 이어합니다. 예, 이 번에서는요. 어, 전통음식 우수성을 읽고 질문을 만들어 친구들과 묻고 답해 봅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글의 내용을 어, 이 부분은 아, 우리 그 전 단원, 이 단원에서 글의 내용을 잘 파악할 때 좋은 방법. 예, 글의 내용과 관련된 질문을 만들어 보면 어, 글의 내용 파악을 더욱 쉽게 그리고 어, 쉽게 할 수 있다라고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때 우리가 질문을 세 종류를 만들었었는데요. 먼저 네, 먼저 글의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음, 내용 확인 질문. 요거는 우리 오 학년 때 배웠던 거예요. 그때는 이 낱말이 아니라 다른 용어를 썼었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찾을 수 있는 질문. 글을 읽으면 누구나 찾을 수 있는 질문. 꼭 이렇게, 예. 요렇게 배웠었죠. 수석 선생님하고 배웠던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글을 읽었을 때, 글에서 찾을 수 있는 질문들. 요걸 요렇게 얘기했었고요. 그 다음, 글에는 있지 않지만, 글에는 있지 않고, 어, 이 글의 내용으로, 음, 생각할 거리를 만들어내는 질문. 그래서 생각 질문.
예, 수업 선생님하고 공부할 때는 그렇죠. 열린 질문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음, 내용 확인 질문, 닫힌 질문 선생님 하나만 해볼까요? 지금 이거는 여러분 교과서에 정답으로 쓰시면 안 돼요. 어, 여러분 교과서에서는 이 글을 쓴 목적은 무엇인가요? 라고 예시를 내줬죠. 예. 선생님은 다른 문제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음, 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예를 들면, 어, 조상의, 조상들의, 이건 안 써도 돼요. 조상들의 슬기와 문화를 알려주는 음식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런 것들. 예, 답해볼까요? 하나, 둘, 셋. <laughs> 네. 답은 얘기 안 할게요. 교과서를 찾을 수 있으니까. 그렇다면 이번에는 생각 질문. 생각 질문 교과서에 있는 예시는 어떤 전통 음식을 좋아하나요? 야, 이지요? 예. 이 질문에 답을 하려면 여러분 생각하셔야 될 거예요. 그쵸? 하지만 책에는 없어요. 그러면 선생님은 어, 이런 질문 해보고 싶네요. 음, 내가 어른이 되어도, 여기 쓸게요. 여기서 이거 같이 교과서에 쓰시면 안 돼요. 내가 어른이 되었을 때 배워보고 싶은 전통 음식은 무엇인가요? 뭐 이렇게. 예. 어, 여기까지 해서 질문 만들기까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이제 지금부터 어, 교과서 백이십칠 쪽으로 가셔서 어, 이 번 네, 질문 만들어서 친구들과 묻고 답하기지만 묻고 답할 수 없으니까요. 예, 여러분들이 질문을 만들어 주세요. 음, 답변을 같이 하면 좋은데 아쉽네요. 어, 그리고 어, 삼 번에 논설문의 특성을 알아봅시다. 이 부분은 우리 이 영상을 통해서 공부했으니까 쉽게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사 번 또 선생님은 사 번도 예, 여러분들이 스스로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오 번 같은 경우는 오의 일, 어, 일 가로 일 번은 어, 본론은 어떤 내용으로 짰는지 친구들과 의논해 보세요. 이렇게 돼 있죠. 예, 여기에 어, 말주머니 하나 비어져 있는 곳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 대망의 육 번. 짜자잔. 이거 교과서 예, 백이십구 쪽에 있는 육 번 말하는 거예요. 예, 육 번. 음, 가로 이에서 결론의 역할을 생각하며 이 글의 결론을 다시 써보세요. 이랬죠? 네. 여기가 바로 핵심. 여러분들은 요 가로 이 번을 완성하셔서 어, 여러분들 어, 과제 제출로 예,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요 칠 번에 이 들어가는 예, 요거의 정답은 네, 요 과제가 나간 후에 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열심히 공부하는 여러분들의 모습 정말 아름다워요. 어른, 누가 옆에서 하라고 예, 재촉해서 하는 사람은 어, 하수래요. 그러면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